경기도 화성시 기안동에 위치한 시그니처 H 민간 임대 아파트를 소개합니다. 브랜드 평판 일 위의 현대건설에서 시공하는 명품 아파트로 십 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살아보고 선택할 수 있는 민간 임대주택으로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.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총 천사백팔십사 세대의 대단지인데요. 오구 타입부터 칠사 타입과 팔사 타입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. 초등학교가 가까운 초품아 단지로 주변에 홍익대학교 캠퍼스와 수원대학교가 있어 교육환경이 정말 좋은데요. 단지 앞에 축구장 세 배 크기의 공원이 조성되는 숲세권 아파트로 생활 편의시설까지 가까이에서 누리실 수 있어 편합니다. 봉담 아이씨가 가까워 타 지역으로 이동하기 쉬운 위치로 버스 정류장이 가까이 있어 일 호선 경부선과 신안산선까지 이용하기 편합니다. 차량 이십 분 정도면 델타플렉스 산업단지까지 출퇴근이 가능하여 직주 근접의 환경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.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통장이 없어도 신청할 수 있는 시그니처 H 민간 임대아파트로 나라에서 보장하는 안전한 십 년을 살아보고 결정할 수 있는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궁금한 점이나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.